안녕하십니까. 게임에서 가변 중력을 활용한 캐릭터 점프 연구에 대해 발표할 정지우라고 합니다. 점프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게임에서 상호작용과 플레이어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로 많은 게임에서 핵심 메커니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게임 엔진에서 제공하는 기본 물리를 활용하면서 점프의 궤적을 동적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에 대해 탐구합니다. 특히 점프 도중 중력 가속도를 조절하여 캐릭터의 점프 궤적을 다양하게 표현하고, 이를 통해 플레이어 경험과 게임 내 판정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였습니다. 이 연구는 게임 디자인에서 점프 메커니즘의 가능성을 확장하며 플레이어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게임에서 캐릭터 점프는 단순한 수평적 이동을 넘어 장애물 극복, 환경 탐험, 적과의 상호작용 등 다양한 맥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점프는 플레이어가 공간을 탐구하고 도전 과제를 해결하는 핵심 도구로 작용하며 게임 플레이의 몰입감을 높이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중력은 점프의 현실감을 부여하고 정서적 반응을 이끌어내며 움직임의 다양성을 제공함으로써 사용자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점프 궤적은 플레이어의 몰입감과 게임의 재미를 크게 좌우하며 각 게임의 context에 따라 독창적으로 설계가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게임 엔진에서 제공하는 기본 점프는 일정한 중력이 적용된 정형화된 궤적을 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현실적인 움직임을 제공하지만 플랫폼 게임처럼 높은 장애물을 넘거나 공중에서 적을 공격하는 상황에서는 이러한 단순한 궤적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게임 엔진의 물리 시스템을 기반으로 점프 도중 중력을 동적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이를 통해 점프 궤적을 조정하여 보다 창의적이고 역동적인 움직임을 구현하고 플레이어에게 향상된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이 방법은 게임 디자인에서 점프 메커니즘의 활용 가능성을 확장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게임 엔진에서는 캐릭터를 위로 일정한 힘으로 던지고 중력을 이용하여 지면에 돌아오게 하는 방식으로 점프를 구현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캐릭터는 다음과 같은 단계를 거쳐가게 됩니다. 초기 점프 힘에 의해 상승하여 중력의 힘에 의해 속도가 점차 감소합니다. 상승 속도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 하강하기 시작합니다. 하강 속도는 중력 가속도에 의해 점차 증가하면서 지면에 도달하게 됩니다. 본 연구에서 제공하는 가변 중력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점프 힘을 이용해 위로 올라갑니다. 일정한 지점의 높이에 도달했다면 중력을 변경을 해줍니다. 변화된 중력에 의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 일정 지점만큼의 높이에 다시 도달했다면 원래의 중력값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변화되는 중력의 양을 적게 할수록 기본 점프에 가까워지며 궤적의 변화량 또한 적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중력을 급격히 바꿀수록 궤적의 변화를 극명하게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가변 중력 값을 급격히 늘리게 되면 두 번째 이미지처럼 궤적을 깎아지르는 듯한 이미지를 만들 수 있고, 반대로 가변 중력 양을 줄이게 된다면 공중 체류 시간이 길어져 완만한 궤적을 그리게 됩니다. 위 두 가지 궤적을 비교한다면 점프 시 공중 체류 시간은 같지만 체류하고 있는 높이의 차이가 있어 하단에서 오는 장애물을 피할 수 있는지 여부가 달라지게 됩니다. 같은 환경에서 점프를 하더라도 점프의 궤적에 따라 플레이 결과가 달라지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테스트 프로젝트에서는 점프 공중 체류 시간은 동일하지만 체류하는 위치에 따라 궤적을 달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세한 수치는 좌측에 기재를 해두었습니다. 중력 변환 핵심 코드는 오 번 이미지와 같으며 자세한 내용은 테스트 프로젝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게임 엔진의 물리 시스템을 활용해 점프 궤적을 동적으로 변경하는 방법을 제안하고, 이를 통해 기본 점프 메커니즘의 한계를 극복하며 플레이어 경험을 개선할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중력 가속도의 조정을 통해 다양한 궤적의 점프를 구현함으로써 게임 디자인의 유연성을 높였고, 향후 연구에서는 다단계 중력 조정, 보강 기법 활용을 통한 제안된 방법의 활용성을 확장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